안녕하세요. 이번 조합은 광전사 석상 세 기와 붉은 살모사 네 기, 그리고 땅거미 지뢰 세 개가 나왔습니다. 땅거미 지뢰는 패치가 된 이후로 땅거미 지뢰 한 발당 어, 범위에 있는 광전사를 모두 킬을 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예전과 다르게 한 발씩 한 발씩 쏩니다. 땅거미 지뢰 쏘실 때. 그리고 맵을 이렇게 이동도 가능하시고요. 자, 지뢰 컨트롤을 노려봅니다. 범위가 넓어서 최대한 중앙에 있는 걸 때리는 게 중요하겠죠. 큰일 났네요. 뒤로 빼겠습니다. 이렇게 유닛이 세워서 나오는데 어쩔 수 없죠. 하나씩 박을게요, 그냥. 좋습니다. 앞에 있는 아이는 뒤로 빼고요. 자, 이 조합은 라바사우루스가 뒤로 가야 돼요.
자, 조금씩 조금씩 따라갑니다. 삼십 초 남았는데 그 전에 제 기지가 먼저 뚫릴 것 같네요. 어그로 튀죠? 얼른 더 맞기 전에 지나가고 십 초 미리 가서 자리를 잡습니다. 이렇게 심고요. 타겟팅 해줍니다. 이렇게 쏠 수는 없겠네요. 안타깝게. 어? 자, 클리어했습니다.